어? 뭐야, 지민아, 어디 가니? 왜 일로 왔어? 뭐, 줄리는 또 왜 글로 가? 거기다가 뭐 숨겨놨니? <laughs> 뭐 숨겨놨어? 왜 글로 가? 너 다 왔나? 아, 다 왔다. 둘, 셋, 넷, 다섯 명. 종업원을 이제 한 명 더 추가하면 다 끝이 나거든요? 그래서 종업원을 이제 남자 종업원으로 추가를 하고 싶네요. 여자 종업원 둘이 있으니까. 둘이 되게 이쁘다. 어? 줄리 뭔가 살짝 나이 먹은 것 같다? 줄리 뭔가 살짝 나이가 좀 있네. 응, 손님들 오신다. 항상 오시는 사람들만 오는 것 같아. 단골들만 오는 것 같다, 진짜. 맛있나봐, 그래도. 맛있으니까 계속 오시는 거겠지? 밥 다 먹었니? 재미가 떨어지네? 어? 안녕, 페이. 도시의 다양한 문화를 체험하러 가요. 오늘 밤 8시경에 오페라 공연이 있다는데 같이 갈래요? 물론 가야죠. 물론 가야죠. 네. 오, 마일로가 먼저 데이트 신청을 해줬어요. 이야, 가야지 그러면 무조건. 손님들 환영 이런 거 해주고, 직원들도 슬슬 관리를 해줘야 돼요. 아니, 교육시키기가 아니라 칭찬하기. 칭찬하기 이런 거. 그다음에 줄리도 칭찬해주고, 지민이도 칭찬해주고, 우리 테일러도 칭찬. 다들. 페이 오늘 일 나간 날 아니에요. 수요일 날. 화요일하고 수요일은 쉬는 날이에요. 다행이죠, 되게. 그래서 이제 화요일하고 수요일날 좀 공략해서 마일로를 계속 꼬셔야 돼요. 다행히 오늘 일 나가는 날이 아니라. 자, 다들 칭찬 한 번씩 해줘야지 또, 직원들 그거 기분 안 좋아지면 또 막 출근 안 하고 막 그러니까. 다들 인정받아서 기분이 좋대요. 다행이다. 응?
근데 뭔가 줄리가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 줄리 되게 마음에 드는데. 오늘은 실내에도 꽤 많이 앉으시네. 자, 지금 3시간이니까 한 5시간 정도 일을 더하면 문을 닫을 수 있을 것 같아요. 3시쯤? 3시, 3시 반? 그쯤에 문을 닫고 오늘 데이트 신청을 해서 데이트를 합시다. 3시부터는 이제 우리 페이가 데이트 신청을 하는 거고 8시에는 우리 마일로와 데이트 신청을 했으니까 오늘은 하루 종일 데이트만 하는 날. <laughs> 페이 그동안 연애도 못했는데 계속 이제 해줘야죠. 잘 연애 많이 해가지고. 자, 요리 추천하기. 이거랑 이걸로 추천. 자, 페이야 얼른 가서 요리를 추천해줘. 그리고 이런 별점이 좀 낮은 손님들은 조금 관리를 좀 해줘야 돼요. 그래서 별점을 올려야죠. 4점대까지 끌어올리려면 환영하기 이런 거 해서 좀 신경을 써줘야 돼요. 그래야 별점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자, 필요한 건 없는지 확인하기 이런 거. 이분 또 별점이 낮네. 좀 잘 해봅시다. 환영하기. 테일러 몰리? 설마 부인이신가? 부인? 부인분이 남편 직장에 찾아오신 건가? 자, 환영하기. 필요한 건 없는지 확인하기. 오, 돈이 막 쑥쑥 벌리는데? 와. 자, 돈 벌리는 속도가 이젠 남달라졌다. <laughs> 어허. 3점에서 근데 잘 올라가진 않네요, 별점이. 요리가 맛있고 그래야 되는 건가? 네. 줄리가 굉장히 이쁘게 생겼어요. 줄리한테 딸이 있어요, 딸. 근데 남편은 없더라고요. 미혼모인가? 뭐야? 누가 노래 불러? 야, <laughs> 노래 너무 못 부르는 거 아니냐? <laughs> 야, 뭐가 그렇게 기분이 좋아? <laughs> 별점 4점대로 또 올라갔다. 자, 가서 또, 주문이 아직 안 나왔네?
맛이 좋고 그러면은 올라갈 것 같은데. 아, 네. 팔로우 감사합니다. 12시다. 어우, 우리 페이 이제 좀 식당 일 좀 도와주고 그러네요. 예전에는 아무것도 안 하고 맨날 TV만 보러 가더니 이렇게 나서서 그릇도 청소해주고 뭔가 나이를 좀 먹더니 약간 바뀐 것 같아요. 예전엔 진짜 이쁘고 돈만 많은 사장이었는데 <laughs> 손님이 5점 주고 갔어요? 아, 정말요? 오, 정말 마음에 드셨나 보다. 자, 페이 그릇 다 씻고 아직은 조금 더 해도 되겠다. 사업자금이 벌써 4,000 시뮬레온이 넘었어요. 오, 괜찮은데? 요리 속도가 어떻게 돼 있지? 평범하게. 평범하게가 나쁘지 않고 제일 평범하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정성껏은 너무 느리고. 셰프 레벨 2인가 보네. 다른 애들은 어떻게 되지? 직원. 여기 아닌데? 이걸 봐야 되나? 여기도 안 나오네? 설마 일일이 다 봐야 돼? 얘는 레벨 4고 레벨 3이고 오, 여긴 레벨 4네? 레벨 3. 지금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여기 추천, 추천. 요리 추천. 비싼 걸로다가 추천하자. 별점 좀 낮아져도 돈은 많이 주니까 무조건 비싼 거. 아하, 야외 테이블 제일 왼쪽에서. Good, good, 좋아요. 4점 주고 가셨어요.
Anchi. Don and Blippa.
이분들도 환영하기 이런 거 해줘야겠는데? 별점이 조금, 기본 별점이 좀 낮으시네.
Wadida Khonshu.
5점이라니. 가서, 안 돼. 야, 너 손님한테 화내면 안 된다? 어? 손님한테 절대 화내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손님한테 화내지 마. 제발. 계속 손님이랑 싸울라 그래, 페이가.
내 입장을 차단해놨나? 아니지? 손님이 안 오길래 안 오시는 줄 알았어요. 이제 슬슬 문 닫아야 되니까 이거 좀 닫아놓읍시다. 어? 얘 걔잖아. 대리기. 원래 우리 첫 종업원. 출근 안 하고 도망쳐서, 자기 멋대로 출근 안 해가지고 잘라버린 우리 대리기. <laughs> 자, 여기 있는 손님들한테만 다 해주고. 아, 이분은 뭔데 대체 요리가 아직도 안 나오고 여기 앉아서 계속 노래만 불러? 아, 주문이 아직 안 들어갔나? 돈 많이 빠졌다. 자, 누구 요리일까? 여기 테이블인가 보다. 뭐 시켰는지 볼까? 내가 추천해준 거 시켰다. 아, 근데 품질이 진짜 다 낮음이네. 잭슨이가 메뉴에 있는 음식을 모두 잘 요리할 실력이 부족합니다. 낮은 품질의 식사를 제공하지 않으려면 난이도가 낮은 음식과 음료를 선택하세요. 아, 잭슨이 때문에 이게 품질이 낮음으로 나가나 보다. 얘가 만들어서. 안 되겠는데? 예. 아, 근데 교육 비용이 너무 비싼데, 솔직히. 1510 레온? 거의 하루 판매 이익을 다 투자해야 되는데? 잠깐만, 얘 레벨이 지금 어떻게 되지? 고급 레벨 6. 6이라. 아, 그래, 표준 교육 한번 받고 오자. 그래서 좀, 레벨을 좀 올리는 게 좋을 것 같긴 하다. 다음번엔 꼭 성장한 모습으로 돌아왔으면 좋겠다. 8시간 다 됐네요. 이제 문을 닫읍시다. 오늘 순수익이 1111레온이 넘었어. 헉, 좋다, 좋다. 재료비랑 인건비. 광고비는 아직 안 하니까. 자, 우리 샤워 한번 하고 데이트 가기 전에 샤워 한번 쫙 하고 그러고 가자. 이건 또 내가 또, <laughs> 이건 또 내가 버려줘야겠구만. 아이고, 아이고, 잘못 눌렀어. 미안, 미안. 요렇게 여기다가 쓰레기통에다가 다 버리고. 아, 이건 여기다 버리자. 엥? 왜 유혹적이 됐어 갑자기? 아, 로맨틱 코미디를 봤대요.
자동 점등. 어?
It's a boy.
됐다, 됐다. 이제 데이트 신청을 합시다. 데이트 신청하기 마일로. 가자, 가자.
Wabarani Charib.
오, 마일로가 승낙했습니다. 데이트는, 어디로 갈까, 데이트? 노래방은 너무 시끄럽고, 라운지. 헬스장은 <laughs> 데이트 장소로는 좀 그렇고, 뉴크레스트는 원래 비어있는 부지인데? 그리고, 좀 대화를 오래 나눌 수 있게, 바로 가자. 오늘은 바로 정했다. 응, 뭐가 떴는데? 도착했다, 바. 오호. 자린고비 심들에게 희소식. 누구나 할인 가격의 음료를 즐길 수 있다? 헉, 좋은데? 할인 가격? 자, 우선, 여기 같이 앉아서, 음료수도 한번 주문을 해보자. 해피아워 음료 주문하기. 아, 지금 할인된 가격에 이걸 할 수 있다. 오, 좋은데 지금? 자, 오길 잘했다. 그러면 조금 비싼 걸로 한번 먹어볼까? 오, 야, 거의 반값인데? 리지포트? 아, 비싼 거 주문해. 돈 잘 벌었으니까. 다른 심을 위해 음료를 주문하기. 마일로를 위해서 대신 음료를 주문해 줘봅시다. 자. 아니야, 페이야, 여기 앉아.
<laughs> Juanita. Yalig.
좀, 주문했어.
Wixen Quark.
근데 페이 머리 스타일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진짜, 이 머리가.
Blish? Mm. Mm-hmm.
자, 안 돼.
Waga Fruit.
유혹적인 상태에서 둘 다 풀렸다.
Pola. Orba Press.
자,
Befite Shamagra.
Grinoy Foibi.
둘이 좀 어울리기 이런 거 좀 하고, 유혹적인 상태를 만들어야 되니까
Rinshu. Quetzal Plot.
좀 로맨스 위주로 올립시다. 지금 로맨스가 좀 낮아서 아직은.
Huh?
음료 나온 건가? 나왔다, 나왔다. 이거 마셔.
Priscilla.
페이야. 비싼 비싼 음료수라고.
Barangi Ibu? Ah, Beldra.
엄청 비싼 거라고. 왜 창피해, 왜? 에? 페이가 뭐 거절했나?
Wargo? Oh.
페이가 뭘 거절했나? 오, 여러분 이제 드디어 이 정도 왔으니까 첫 키스가 떴네요.
Oh.
어떡해, 왜 창피해졌지? 뭐야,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앨리스! <laughs>
Oh.
어떡해, 머리. 미안하다. 앨리스야, 머리 어떡하니?
Baranga. Gilna Charb?
야, 앨리스 좀 비켜줘. 너한테 자꾸 시선이 간단 말이야. 자, 없어졌다. 첫 키스하기가. 마일로 상태가 창피함이 돼서 그런가 보다. 자, 그러면 다시
Wingle.
유혹적이 되게 만들어야죠. 오, 짠했어, 짠. 야, <laughs> 야, 페이 너무, 너무, 너무 유혹적인 거 아니야?
Kilo Kanive Haima.
떴다, 떴다. 첫 키스. 아, 외모 칭찬해서 부끄러워서.
Uh-huh.
아, 생애에 둘 다 첫 키스라고 합니다. 아, 부러우신가? 부러우신가? <laughs> 쳐다보시네. 자, 데이트 상대에게 마사지 해주기. 마사지 해주기가, 마사지 해주기는 없네?
Oh, Vadish.
번호 교환하기.
Hana Wami.
이거, 번호 교환하기.
Gelbador. Aw.
번호 좀 줄래?
What?
주는 거니?
Yes.
준다, 준다. 줬다, 줬다. 남자친구가 되어달라고 부탁하기.
Larkin?
어떻게 마일로 근데 지금 화장실 가고 싶은가 봐.
Sheeb.
지금 화장실 가고 싶은가 본데요? 남자친구 됐다.
네, 뭔가 이거 해보고 싶어. 마일로 화장실 갔다 오면 같이 다트 게임 해봅시다. 아직 시간이 좀 있으니까. 아닌데 금방 그거 닫아야겠다. 8시에 오페라 보러 간다 했거든요. 둘이. 이제 여기서 이거 다 끝내고 이 페이도 화장실 한번 빨리 쓰자. 지금. 오페라 보러 가기. 배고픔이 좀 있는데. 아니 뭐 이거야. 데이트 끝나고 와서 밤에 야식 먹으면 되지, 야식. <laughs> 뭐야, 뭔 소리야? 어? 누가 우는데? 뭔 소리야? 약간 외계인이 뭐 말하는 것 같은? 에? 저승생활도 편하지만은 않겠죠. 동네 바텐더에게 고민을 털어놓으며 할인 음료를 즐기세요. 오늘은 유령의 밤이래요. 아, 그래서 어? 아, 여기 누가 울었네, 저기서. 아, 난 뭔가 했다. 에이, 왜 8시 됐는데 거길 안 갔지? 데이트를? 뭐야, 오페라 기대했는데. 오페라 기대했는데 데이트 안 갔어. 야, 유령들 너무, 너무 몰리는데, 지금? <laughs> 지금 유령들이 너무 오는데? 집으로 돌아가자. 어차피 오늘 데이트도 못 갔고. 아쉽다. 오페라 그거 보내는 거 집에 안 있어서 안 떴나? 그 오페라 보러 가기가 뜨던데, 창이. 결국에 가지는 못했네. 아쉽다. 밥이나 먹자. 그래도 남자친구는 달성했으니까 얼마나 올랐지? 관계가? 아직은 절반 정도? 절반이면 특성도 아직 다 못 알았네? 조금 더 올리면 약혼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청혼하기. 이번 주 주말에는 왠지 페이도 결혼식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laughs> 왜? 나한테 완전히 빠졌어. 번호를 교환한 것 때문에. <laughs> 마일로가 자기한테 완전히 빠졌다고 생각을 해서 당당해졌어, 지금. 자, 에너지가 조금 없네요. 내일은 출근도 해야 되고 하니까 일찍 자서 일찍 문을 열고 3시쯤 문을 닫으면 되겠다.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왠지 금방 너무 일찍 일어날 것 같은데? 새벽에? 5시? 5시. 그러면
Oh, Yambavorm.
밥을 먹고, 밥을 딱 먹으면 문을 딱 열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한 8시쯤 문을 열면 딱 좋은데. 8시 아니야, 7시. 7시에 문 여는 게.
Oh.
맛있겠다. 나 아직 오늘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laughs> 배고프다. 자, 맛나게 먹고. 야, 무드렛 완전 좋은데? 무드렛이 완전 최상인데요, 지금? 아, 이건 내가 치워줄게. 이 정도쯤이야. 자, 뭐하지? 1시간 정도 남았는데? 그림이나 그릴까? 추상화? 그림 그려서 돈이나 좀 벌자. 지금 식당 돈도 많고 개인 재산도 많아서. 식탁 매트, 헌터로즈. 이거는 또 다 안 그렸어, 사람들이. 오랜만에 그림을 그리는 것 같다.
Epic
그림을 그리다가 문을 열면 되겠어.
Mother.
특전 포인트 되게 많이 쌓였네? 585? 어떡할까? 좀 더 뭔가를 모아서 다른 걸 살까? 아니면은, 추가 종업원, 이거를 사야 되긴 하는데. 아, 돈을 좀 더 모아, 특전을 좀 더 모아서 추가 종업원을 사자. 이거, 요거. 900 특전? 그러면 오늘 딱 일하면은 벌 수 있을 것 같다.
Oh.
특전이 되게 잘 쌓이는 것 같아요.
Ah.
그림은 너무 느릿느릿 그리는 것 같아. 자, 식당 문을 딱 7시에. 59분! 7시! 자, 오늘 또 문을 열었습니다. 오늘은 누가 제일 먼저 오는지 볼까? 오, 역시 우리 매니저가 진짜 매니저가 출근을 정말 빨리 해요. 앨리스도 빨리 왔고 오늘은.
Walbish Narama. Ah, Sekim
어서오세요. 아유, 생방 처음이에요. 많이 많이 놀러와주세요. 잭슨도 되게 성실해. 오늘은 종업원 둘이 조금 늦게 오네. 왔다. 오, 야, 그림 잘 그려, 우리 페이. 아유, 그리려면 아직 좀 더 남았네. 아직 밑에 부분 완성이 안 됐구나. 좀 시간을 빨리 돌려서 그림을 빨리 완성시킵시다. 손님들 이제 오고 계시는데? 얼른 얼른 그리라고! 빨리빨리 그려! <laughs> 뭔가 얘네도 항상 자리가 먼저 오는 애가 앞에 부분, 좀 늦게 오는 애가 뒤에 부분, 이렇게 순서가 있네. 이것도 약간 자리 싸움 그런 게 있는 건가? <laughs> 여기면은 조금 화장실이랑 가깝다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자, 그림 거의 다 그렸다. 오, 그림 다 그렸으니까 뭐야? 페이, 놀라지 마세요. 패션 거리에 버려진 지하 창고에서 콘서트가 열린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이건 꼭 가야 해요. 여유 있게 10시쯤 출발하죠. 자리가 없을지도 모르니까요. 좋습니다. 근데 오늘 일이 있을 텐데? 오늘 출근할 텐데? 아! 1시까지 일을 하는데? 근데 10시에 콘서트를 보러 가자고? 어떡하지? 오늘 좀 일찍 조퇴를 시켜야 되나?
Jessiba Oh, Manchavadas.
아, 어제 오페라를 못 가서 또 데이트 신청을 하는 건가?
자, 손님들 관리 좀 해주고 특전 쌓이는 대로
Second
Dag.
추가 종업원 구매합시다.
Siglona.
고용합시다.
Ah. Lamina Clorp. Balmis.
오늘 하루 휴가하자고요? <laughs> 일이냐 사랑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Kazipanor.
Huh.
그래도 그래, 식당에서 돈도 벌고 있는데.
Arab. But
오, 마일로한테 전화 왔어. 데이트하재. 오, 엄청 적극적인데 마일로? 아, 그래. 오늘은 페이를 위해서 하자. 오늘 일 쉬고 놀자. 그러면 직장에 전화해서 오늘 하루 휴가를 낸다고 합시다. 백식당 결국에 적자 냈고요. <laughs>
Bean Napsa. Uh-huh.
자, 우선은 휴가 사용하기 쓰고 놉시다.
<laughs> Floopy.
데이트 왔으니까 또 놀고 그래야죠. 여기 우리 그때 여기서 엘레니 결혼한대네요. 오늘 하루 편안하게 쉽시다. 놀면서 여기 앉을까? 마일로랑 같이 이쪽에 앉아서 좀 놀자. 되게 사람도 없고 되게 한적한 공원이네. 아니면 좀, 야, 실내 말고 이왕 공원에 왔는데 분위기 있게 밖에서 놀자, 밖에서.